할렐루야. 시드니 우리는 교회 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라는 제목으로 제육 과 성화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화가 무엇입니까? 혹시 성화에 대해 아는 친구들이 있나요? 성화란 하나님의 자녀들, 즉 구원받은 자들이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죠. 먼저 오늘 이 성화, 이 거룩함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학교 생활도 너무 반듯하게 잘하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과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그런데 교회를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그 정도로만 나오는 그런 친구예요. 그리고 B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교회에서 찬양팀을 섬기며 이것저것 예배에 필요한 것을 준비하고 전도사님이나 목사님 그리고 선생님들을 엄청 열심히 도우면서 하나님의 교회에 그 열심이 대단한 친구입니다. 그런데 학교에서는 친구들을 괴롭히고 집에서는 부모님 말씀도 안 듣는 그런 친구예요. 자, 이 두 친구 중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어떤 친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사람입니까? 어떤 친구가 거룩한 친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쉽게 말해 어떤 친구가 착한 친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여러분은 교회라는 말 때문에 순간 판단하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먼저 소개한 친구는 좋은 친구이며 착해 보이지만 교회를 잘 나오지 않은 것이 마음에 걸렸을 것이며, 두 번째 친구는 교회는 잘 나오고 교회에 열심히 있지만 그의 모습이 착한 친구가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거룩하다라는 말은 이러한 겉모습으로 쉽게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다 아니다를 우리가 겉모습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에게 한 명을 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사도 바울은 거룩한 사람입니까? 거룩하지 않은 사람입니까? 대부분의 친구들은 사도 바울을 거룩한 사람이라고 대답할 거라 생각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은 이들을 위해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아픔까지도 이겨내고 버텨낸 사람이기 때문이죠. 또한 성령님의 감동으로 인도받아 지금의 성경의 많은 부분을 기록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럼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한번 잠깐 살펴, 살펴볼까요? 사도행전 칠 장을 보면 스데반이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다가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그 자리에 바울도 있었죠. 바울은 이를 계기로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억압하고 핍박하려고 길을 떠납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 위에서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이 일, 이, 이, 이 일 이후 바울은 원래 이름이었던 사울이라는 이름 대신 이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계기로 사도 바울이 단번에 거룩한 사람이 되었다고 오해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영이 찾아와 밝은 빛으로 인도하고 눈에 그 비늘이 벗겨져 거룩한 자가 되었다. 이런 바울의 모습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흠없는 거룩한 모습이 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일 때문에 심하게 다투었습니다. 그러다가 둘은 마침내 갈라서고 말았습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떠나갔습니다. 아멘. 뭐라고 합니까? 바나바와 심하게 다투었다고 합니다. 마가 요한을 선교 여행에 참여시키는 것에 바울은 반대하였고 바나바는 그를 용서하여 계속해서 데리고 가자고 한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용서의 모습이 아닌 바나바와 심하게 다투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바나바는 바울에게 복음의 스승이자 자신을 찾아 고향까지 와준 사람이며 함께 이곳저곳을 동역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 함께 지낸 둘도 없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런 이 둘이 심하게 다툰 것이죠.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런 바울의 모습, 다투는 모습이 거룩한 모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한 가지 더 살펴보길 원해요. 사도행전 십팔 장 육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울에게 대들며 욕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옷에서 먼지를 털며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나에게는 잘못이 없습니다. 이제 나는 이방인들에게 가겠습니다. 아멘. 방금 본문에서 바울은 유대인들 앞에서 옷에서 먼지를 털었다고 합니다. 이 행동은 유대사회에서 요새 말로 완전 비매너인 행동이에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며 당신들은 정결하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바울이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당신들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구원받지 못한다고 말하는 것, 이것은 저주의 말이에요. 바울이 먼지를 털고 저런 말을 한 것은 자신의 형제인 유대인들에게 저주의 말과 더불어 좋지 않은 행동이라 할 수 있겠죠. 이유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고, 바울 자신을 힘들게 한다고 그들에게 저주의 말과 더불어 몹쓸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바울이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신과 둘도 없는 동역자인 바나바와 크게 싸우고 형제인 유대인들에게 저주의 말을 퍼붓는 바울. 그리고 이 외에도 바울의 이런 불같은 성격에 대해서는 교회의 다른 사도들과 다툼을 보이는 그런 내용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언젠가 다툼을 벌이는 바울을 알 수 있죠. 사실 이러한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룩의 모습과는 다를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룩함이란 보통 우리 친구들 말로 착한 친구라는 이미지가 떠오르겠죠. 어떠한 보이는 행동이나 모습이 착하고 이쁘고 하나님을 예배 잘하는 모습만으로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룩하다, 구원받은 자다, 이런 것은 우리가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내고 드러내는 것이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잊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우린 그 누구도 우리 스스로 거룩함을 지닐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바울 또한 마찬가지죠. 방금 살펴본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저주의 말을 하며 일어난 사건 이후에 그 이후의 성경 내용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밤 환상 중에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조용히 있지 말고 계속해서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 백성이 이 도시에 많다. 그러므로 아무도 너를 공격하거나 해치지 못할 것이다. 바울은 그곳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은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형제 유대인들에게 저주의 말을 하고 그 자리를 벗어난 바울에게 꿈에 나타나시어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 자리에서 복음을 굳건하게 다시 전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바울은 이 말에 순종하여 어려운 마음을 이겨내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된 것이죠. 거룩함, 성화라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바울은 성질이 불같고 다혈질인 우리가 생각하기엔 거룩함과는 조금 거리가 먼 모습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런 그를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라고 복음의 증인이라고 추앙하고 이해하는 것은 바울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 기울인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순종하고 귀 기울인 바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비난하고 비난을 참지 못해 그 유대인들을 저주하고 자리를 일어나 버린 바울이 다시금 복음의 자리로 돌아가 많은 이들을 위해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의 마음은 무척 힘들었을 거예요. 다시 돌아온 바울에게 유대인들은 더 비난하였, 비난하였을 것이고 더 바울을 비아냥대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자기의 감정을 누르고 자신을 절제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살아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구원받은 바울이 갑자기 한순간에 거룩한 모습을 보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 구원받은 거룩한 모습을 찾아갔다는 것이죠. 즉 바울 자신이 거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하나님 말에 순종하는 삶이 그 거룩함을 드러냈다는 것은 그 거룩함을 드러냈다는 것을 바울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성화란, 거룩함이란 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받은 자녀로 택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심과 동시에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이끄셨습니다. 그러나 그 거룩함의 모습을 한순간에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우리의 거룩한 모습을 되찾기 위한 그 새로운 여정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다움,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의 온전한 모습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선 부족함도 있을 수 있어요. 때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을 하나님은 여러분 곁에서 지켜주시며 우리 모두가 거룩한 나의 모습을 되찾을 때까지 훈련시키시고 이끄십니다. 왜 하나님이 이끄십니까? 우리가 온전히 회복되어 진짜 행복, 진정한 기쁨을 누리도록 하기 위함이시죠. 그런 우리는 하나님 말에 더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모습이 하나님 자녀다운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매일 기도하며 거룩한 나의 모습을 되찾도록 노력해야 돼요. 나를 절제하고 어려운 것도 참아내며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는 것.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이런 말들을 여러분 마음에 새겨주시며 여러분이 거룩한 사람, 거룩한 여러분의 모습을 되찾도록 이끌어 주실 겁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구원받은 자의 모습, 하나님이 주신 온전한 기쁨의 모습을 되찾아가는 우리의 거룩한 모습과 노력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길 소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나를 거룩한 존재로 이끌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 나의 그 거룩한 모습을 되찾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귀 기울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매일같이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이끄신 것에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기도함에 소홀, 소홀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거룩한 모습을 되찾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